흔들려 자꾸만 흔들려 소녀 마음의 비밀 정말로 정말로 많이 위험해. 도와줘 나의 사랑 어지러워요. 나의 모든 것들이 다시 새로 흔들림 없는 편안함 같은 소리하고 있네. 이것들이 진짜 조용히 안 해 너네? 조용히 안 해? 새로운 세상 속으로 옮겨왔지만 두려움만 변치 않아. 널 저버려 이겨내어 잘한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, 뭐예요? 어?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야!
시몬스 침대.
이거 찾으러 간 거야? 나한테 보내려고? 야! 동생 왜 갈구냐고요? 아, 동생이랑 저랑 방 바꿔서 동생 여기서 자거든요. 지금 방 침대에 누워서 뒹굴뒹굴하고 있어요, 동생. 난 장수 돌침대라고. 별이 5개 나가. <laughs> 나가. 갑자기 찾고 싶어서, 갑자기 찾고 싶은 게 아니라 갑자기 나를 놀리고 싶었던 거겠지. 어? 이번에는.